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3부 예배 올라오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늘 믿음 안에서 강건하고 굳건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천국의 길잡이가 됩시다. 하나님만 사랑합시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고 마음을 지킴으로 복 있는 사람으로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3장 23절로 28절 말씀, 진품 명품 신앙을 가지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명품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명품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하기도 하는데 그 값을 지불하고 사는 것은 그 명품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가 생겼냐면 짝퉁이 생겼습니다. 짝퉁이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가짜, 모방하는 것의 언어인데 이게 우리나라 국어 표준 대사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표준어로 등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세계도 영적인 세계에도 진짜 신앙이 있고 그리고 거짓 신앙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거짓 신앙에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을 달아보시고 우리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인정받아 응답받고 해결받고 복을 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품 명품 신앙을 가지라. 첫 번째는 본질을 회복하라입니다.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화가 있다고 책망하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외식하기 때문이라고 그러거든요. 외식이라는 말이 원어적으로는 가면을 쓰다는 겁니다. 원래는 연극 무대에 올라간 배우들이 그 역에 맞는 역할의 가면을 쓰고 올라가서 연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왕은 아닌데 왕의 가면을 쓰고 연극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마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신앙생활이 실질적으로는 그러지 않는데 그러는 것처럼, 경건한 것처럼, 거룩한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 신앙생활이다라고 그러면서 책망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소득의 10분의 1, 그리고 곡식의 또 나무의 열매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계명으로 정했거든요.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 11조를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박하와 근채와 회향의 11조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이것이 향신료로 쓰이는 작은 식물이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자 그러면 깨를 수확했어요. 근데 깨 수확한 걸 다 셔가지고 그게 10분의 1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미료의 10분의 1까지 드렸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11조 생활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잘했다고 뭐 해주셔야 됩니까? 칭찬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외식한다라고 책망하셨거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오늘 23절 말씀에 보니까 율법에 더 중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라고 말씀하거든요. 하나님께서 11조를 드리라고 하신 이유는 그 11조를 드리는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세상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신명기 14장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또 11절 하는 이유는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잘 돌보라고 11조를 드려라 라고 말씀했거든요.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무엇은 드리는데 11조는 드리는데 삶에 정의가 없습니다. 정의가 뭐냐면 공정하게 하는 거거든요. 나하고 관계가 좋은 사람한테는 잘하고 나하고 관계가 불편한 사람한테는 다른 잣대를 대는 것이 아니고 똑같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거잖아요. 용서하는 거거든요. 믿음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모든 순간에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11조 생활을 하는데 무엇은 버렸다는 겁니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라고 책망하십니다. 혹은 어떤 사람들이나 또 유튜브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11조는 구약에서 말씀하신 거니고 신약에서는 말씀하신 것이 아니니까 안 해도 된다라고 그러는데 그게 우리를 생각해 준 게 아닙니다. 뭐냐면 신앙을 왜곡시키는 거거든요. 오늘 23절에 예수님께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이것이 뭐겠습니까? 11조도 드리고 저것이 뭐냐면 정의와 긍휼과 믿음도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핵심이 뭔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마음이 뭔지, 하나님의 의도가 뭔지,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붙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 뜻을 모르고 신앙생활했다라는 거거든요. 시골의 할머니가 자녀들이 효도관광을 애국으로 보내주셨답니다. 그래서 2주간 다녀오셨대요. 다녀오신 다음에 자녀들이 찾아와가지고 어머니 가서 무엇을 봤습니까? 많이 보셨습니까? 그랬더니 응, 가서 봤더니 세상이 넓더라. 그런데 노란 깃발만 보고 왔다 그러시더란 거예요. 그래서 무슨 뜻인가 했더니 가이드가 어르신들 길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노란 깃발을 들고 있을 테니까 이거 보고 찾아오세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구경한 게 아니라 뭐만 보고 간 거예요. 그 노란 깃발만 쳐다보고 왔다라는 거거든요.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예수를 잃어버리면, 말씀을 잃어버리면, 본질을 잃어버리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성도 여러분, 마귀는 우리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가 본질이 아닌 지엽적인 것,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 때문에 싸우게 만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1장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그들이 누구냐면 거짓 선지자, 마귀가 하나님의 진리를 무엇으로 바꾸어요? 거짓 것으로 바꾸어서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섬기게 한다는 거죠. 즉 본질의 핵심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 부수적인 것, 지엽적인 것에 집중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영원히 찬송받을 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의 신앙은 오직 하나님께, 오직 예수로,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 신앙이 굉장히 힘들고 무너지는 경우들이 교회 역사에 많습니다. 1453년에 이슬람 세력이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하는 옛날 터키라고 불리고 지금 튀르키예라고 불리는 이스탄불에 침공해 왔습니다. 지금 기독교를 믿고 있는 나라에 이슬람 교도가 전쟁하러 왔거든요. 이게 이제 신앙을 지키느냐 아니면 이슬람화 되냐는 중요한 시점이잖아요. 근데 그때 교회가 싸우고 있었대요. 뭐 때문에 싸웠냐면 성모 마리아상 눈 색깔을 무슨 색깔로 할 것이냐, 천사가 남자냐 여자냐, 성수, 세례라는 그 성수에 파리가 빠졌으면 성수가 오염된 거냐 아니면 파리가 구원받은 거냐, 이것 가지고 싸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쟁에 패했습니다. 그래서 튀르키예가 이슬람 국가가 되었거든요.
러시아는 러시아 정교회라고 원래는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공산혁명이 일어났거든요. 공산혁명이 일어날 때 교회에서 뭐 가지고 싸웠냐면 설교할 때 후드를 황금색으로 할 것이냐 빨간색으로 할 것이냐. 황금색으로 하면 어찌고 빨간색으로 하면 어찌겠다는 겁니까? 그런데 그것 가지고 싸우다가 결국은 공산국가가 됐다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본질, 진리, 예수, 생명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져주면 되잖아요. 황금색으로 하자겠더니 빨간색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십시오라고 져주면 되는데 우리 그 자존심 때문에 지엽적이고 부수적인 것 때문에 생명 걸고 싸우다가 결국은 교회도 무너지고 나라도 무너지고 국가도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들아 바리새인들아 너희가 하루살이는 삼키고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켰다라고 그러거든요. 율법의 하루살이와 낙타는 부정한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포도주를 담다 보면 거기에 하루살이들이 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무명천으로 걸러냅니다. 그러니까 나는 무엇은 걸러낸 거예요. 하루살이는 걸러냈으니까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어. 그러면서도 무엇은 삼켜버린다는 거예요. 낙타는 삼킨다라는 거거든요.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놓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말씀, 이 핵심 가치를 다시 회복하고 그 신앙의 본질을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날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거든요. 마태복음 8장에 보면 백부장이 예수님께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하인이 병들었으니까 고쳐달라라고 구합니다. 예수님, 나 네 집에 갈게 그랬더니 백부장이 우리 집 오신 것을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저도 남의 수하에 있고 제 밑에도 수하들이 있는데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주님이 뭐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시니까? 만왕의 왕이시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말씀만 하면 그대로 될 줄로 나는 뭐 한다는 겁니까? 믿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네 믿음을 보니까 진짜 믿음이구나, 귀한 믿음이라 라고 하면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하시고 그 다음에 하인을 뭐 해 주십니까? 고쳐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들이 문제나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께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 기도를 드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 내 믿음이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굳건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만 붙들고 예수만 붙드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예수님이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문제도 치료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도 똑같지 않습니까? 딸이 귀신 들렸거든요. 예수님께 찾아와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러는데 듣지를 않으십니다. 무관심하시거든요. 제자들이 옆에서 예수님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그랬더니 나는 이스라엘 외 다른 곳에 보냄을 받지 않았다. 그랬더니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구했더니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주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때도 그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주여 옳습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이 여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무관심한 거죠. 무관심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나를 뭐 취급하는 겁니까? 개 취급하니까 내 자존심이 상해요. 내 감정이 상해요. 내 기분이 상해요. 그런데 그것에 신경을 안 쓰는 거잖아요. 오직 나는 뭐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 예수님이 있어야 내 문제가 해결된다. 그러니까 그 지역적인 문제, 부서적인 문제 때문에 마음 상하지 않고 그래도 결국은 누구를 붙든다는 겁니까? 예수님을 붙드니까, 본질에 집중하니까, 예수님께 집중하니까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뭐가 나은 거예요? 딸이 나으니라. 그럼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도 예수님을 붙들면, 말씀을 붙들면, 그 핵심 가치의 본질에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이 크다고 인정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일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음식점은, 식당은 무엇으로 승부하는 곳입니까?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주차장이 커요. 근데 맛이 없어. 그럼 그 다음에 가요, 안 가요? 시설은 좋아요. 그런데 맛이 없어. 그러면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그럼 교회는 뭘로 승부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뭘로 승부하는 것입니까? 우리에게서 예수 맛이 나고 예수 향기가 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이면 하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그러시면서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듦으로 예수님께 응답받는 믿음을 갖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품 명품 신앙을 가지라. 두 번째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라입니다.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외식에 빠지는 이유가 오늘 28절 말씀 보니까 누구에게 옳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옳게 보이려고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 너희 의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누구에게 초점이 맞춘다는 겁니까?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사람이 나를 뭐라고 할까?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할까? 라면서 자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뭐가 됐다는 겁니까? 겉은 깨끗해요. 겉은 거룩하고 경건한 것 같은데 속에는 뭐가 있다는 겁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속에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오늘 26절 말씀에 먼저 안을 깨끗하게 하면 겉도 깨끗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 손을 열심히 씻으셨잖아요. 뭐에 안 걸리려고? 코로나에 안 걸리려고. 그런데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쓰셨어요. 뭐냐면 내가 손을 날마다 씻는 것처럼 내 마음도 씻었으면 좋겠다. 내 마음도 깨끗해졌으면 좋겠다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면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뭐 한다는 겁니까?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35절 말씀. 마태복음 12장 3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멘. 예수를 쌓으면 예수가 나오고, 말씀을 쌓으면 말씀이 나오고, 사랑을 쌓으면 사랑이 나오는데 미움을 쌓으면 뭐가 나온다는 겁니까? 미움이 나와요. 분노를 쌓으면 분노가 나오고, 욕을 쌓아놓으면 욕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속사람이 예수로 채우고 말씀으로 채우고 은혜로 채우고 천국으로 채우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에게 그런 거룩한 것들이 보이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가나안 농군학교 교장하셨던 김용기 장로님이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하라고, 그리고 동방요배 아침마다 조회하면서 천황에게 절하라고 이것들을 시키는데 신앙인이니까 거절하고 안 했거든요. 그러면 매를 맞습니다. 감옥에 가서 옥고를 치르거든요. 일본 형사가 하루는 불러다가 다른 사람들은 다 하는데 왜 유독 너만 안 하느냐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도 다 억지로 하는 겁니다.
조선 사람이 일본 사람이 될 수 없고 일본 사람이 조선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처럼 그 힘이 무서워서 억지로 하는 것이지 자원해서 하는 건 아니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우리의 속을 알 수 있는 기계가 있다 그러면 찍어봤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그것을 하면서 천황을 욕하는 것보다는 욕 안 하는 게 낫지 않냐. 그리고 안 하면서 하나님께도 욕되게 하지 않는 것이 더 낫지 않냐라고 했더니 일본 형사가 네 말이 맞다 그러면서 다음부터는 안 해도 된다고 보내줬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김용기 장로님은 뭐가 있다는 겁니까? 내 안에 예수가 있고 믿음이 있고 내 안이나 형편이나 환경이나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니까 신앙을 지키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도 늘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늘 깨닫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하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에 와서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시체를 가까이 하거나 시체를 만지면 부정해서 정결 예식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절기에 참석하지 못하니까 멀리서 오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지나오면서 무덤을 지나거나 무덤가에 앉을까 봐 여기는 무덤입니다 라고 그러면서 회칠을 해놓은 거거든요. 하얗게 회칠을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무덤을 해칠한다고 그래서 그 무덤이 바뀌는 건 아니죠. 아무리 무덤이 화려해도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죽은 시체가 있고 썩은 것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이 회칠한 신앙이 돼서 오래 하면 나아지는 게 아니라 여전히 그 속에는 뭐가 없다는 겁니까? 생명이 없고 영생이 없고 능력이 없으니까 너희들 회칠한 무덤으로 살지 말고 온전한 믿음으로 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을 갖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믿음의 선진들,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전부 다 누구에게 초점을 맞춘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사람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도록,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도록 돕고 인도하거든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을 이제 증거했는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 제자들이 선생님이 다 사람들이 예수께로 갑니다. 어떻게 좀 해보십시오라고 넋두리를 할 때 요한복음 3장 28절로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사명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나를 떠나서 예수께로 가는 것에 대해서 신경이 쓰여요, 안 쓰여요? 안 쓰일 뿐더러 뭐냐면 나는 도리어 신부를 취하는 것은 누구냐면 신랑인데 신랑 친구로 옆에 서서 나는 그 기쁨이 뭐라는 거예요? 기쁘다는 거죠. 사람들이 누구에게 가는 것이? 예수께 가는 것. 사람들이 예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 기쁘다. 그래서 나는 쇠하야 하겠고 누구는? 예수는 흥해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교회의 능력은 나타나고 우리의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2000년이 지났거든요. 그런데 진짜 신앙은, 명품은 성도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뭐가 나타납니까? 가치가 드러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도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서 고넬료 집에 갔을 때 고넬료가 절을 하거든요. 그때 사도행전 10장 25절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세우면서 나도 사람이다. 구원자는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이다. 그러니까 나한테 집중하지 말고 내가 전하는 누구에게? 예수께 집중해라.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라 라고 인도한 자가 됐거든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베드로의 신앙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약한 신앙이었는데 성령을 받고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니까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도록 도왔더니 예수를 위해서 순교하는 예수님의 사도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면 베드로처럼 이렇게 승리하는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TV 프로그램에 진품 명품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오늘 제목을 그것을 따서 삼았는데 이 프로그램이 1995년에 시작했답니다. 지금까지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잘 안 보시죠? 29년 동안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장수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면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라고 생각하고 귀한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소중하게 모시고 있다가 감정을 받으려고 나왔는데 감정을 받아보면 열에 여덟, 아홉은 뭡니까? 가품이에요. 진품이 아니에요. 명품이 아니에요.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어떤 남자분이 아주 당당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자기 집안 대대로 조상때부터 물려오는 가보 문서라고 그러면서 이게 딱 가지고 가고 자랑을 했어요. 이게 엄청난 문서라고. 그런데 감정단이 감정을 했어요. 감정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노비 문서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도 얼굴이 벌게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도 순간 당황한 거거든요. 근데 그분은 자기가 그 노비 문서인 줄 모르고 가보로 생각하고 어떻게 갖고 있었던 거예요. 소중하게 갖고 있었어요. 근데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이 예수님이 인정하는 신앙이 아닌데 그것을 진짜인 줄 알고 계속 그렇게 살다가 보면 나중에 노비 문서입니다 이러면 그때는 좀 심각한 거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가 없으면 뭐 한다는 겁니까? 버림받는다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인정하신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핵심이다. 우리의 본질이다. 우리의 생명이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회복하고 붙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 믿음이 크도다라고 인정하셔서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복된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믿음으로 진품, 명품, 신앙과 믿음을 갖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생각이 흔들릴 때가 있음을 고백하오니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회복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 하나님께서 내 믿음이 크다고 인정하시고 응답해 주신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